이뮨온시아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사부입니다. 이뮨온시아 지난 오월 십구일 상장이 됐던 종목인데 상장 첫날 팔천삼백 원을 고점을 찍고서 하염없는 하락 추세가 계속이 됐죠. 어, 제이의 렉라자에 대한 기대감이 있었습니다만은 이런 기대감을 무산시키면서 추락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었는데요. 어, 오늘 김사부가 운영하는 시초가방에서 소개를 드렸던 종목으로서 모처럼 만에 큰 폭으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어, 장중 한때 이십팔 퍼센트 가까이 급등을 하기도 했었습니다만은, 어, 차익 매물이 점차 출회되면서 현재는 십구 퍼센트 전후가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아, 동사에게는 무엇보다도 림프종 치료제란 임상 이상을 성공했다라는 소식이 알려지면서 이렇게 상승을 시도하고 있는데 좀 아쉬운 부분들은 상한가까지 말아붙였으면 했습니다만은 상한가까지 진입을 하지는 못하고 있어요. 현재 캔들상으로 윗꼬리가 달리고는 있습니다만은 모처럼 만에 거래량이 증가를 하고 여기다가 이제 장대 양봉이 출현하면서 추세 반전을 알려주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죠. 이에 따라서 앞으로 뭐 추가적인 상승이 계속이 될 수 있을 것인지, 또 그러면은 목표 가격은 얼마 정도로 잡아야 될 것인지를 비롯해서 김사부가 이 이뮨온시아에 대한 전략 깔끔하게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러면은 구독과 함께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있어서 아주 큰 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김사부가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삼십오 년간 증권업에서 전문가 활동을 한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시초가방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게 백 퍼센트 무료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일단 김사부가 그동안 각종 증권 경제 방송에서 최우수 전문가로 계속 선정을 할 수 있었던 것이 탁월한 종목 발굴 능력이었는데 이런 것들을 그대로 이 무료방에서 똑같이 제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엄청난 성과를 거두고 있죠. 그래서 잠시 한번 시초가방 한번 살펴보고 이뮨온시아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김사부의 시초가방은 하루 딱 세 종목 이내에서만 소개를 드립니다. 세 종목 이내에서만 소개를 드리는데 일단 시초가에 매수를 해서 추천 당일 그것도 오전에, 오전에 아, 구십구 퍼센트 이상 매도까지 마무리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주식에 물려서 고통을 받는 것들은 전혀 있을 수가 없는 일이죠. 그러면 성과를 한번 보도록 하겠는데 이번 주, 어, 종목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월 칠일은 다날 그리고 또 지엔씨에너지 두 종목을 해드렸어요. 지엔씨에너지는 매수가 대비 칠 퍼센트 이상 상승 중이니까 삼만 사천육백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해서 이익을 챙기자 라고 안내를 드렸고, 다날의 경우도 매수가 대비 십삼 퍼센트 이상 상승 중이니까 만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해서 이걸 챙겨나가자 안내를 드렸죠. 다날은, 어, 지난 오월 후반부터 여러 번 소개를 드렸던 종목이에요.
그리고 또 칠월 팔일에는 애경케미칼과 오름테라퓨틱을 두 종목을 해드렸죠. 오름테라퓨틱 매수가 대비 십 퍼센트 상승 중이니까 이만 천사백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 했고, 그리고 또 애경케미칼도 매수가 대비 십이 퍼센트 상승 중이니까 만 삼천칠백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고 안내를 드렸죠. 깔끔하게 이렇게 바로바로 매도 안내가 나갑니다. 그리고 어제 칠월 구일에는 뭐 김싸부 개인 스케줄로 인해서 시초가 공략차로 쉬었는데, 예전에 이제 직장에서 같이 근무했던 후배들, 뭐 현재 뭐 자산운용사 대표도 있고 아직까지 현직에서 펀드를 운영하는, 어, 매니저도 있습니다만은, 이런 그 지인들 몇 명이서 이제 아침에 조찬 모임을 합니다. 일, 어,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이렇게 조찬 모임을 하는데, 저녁에는 뭐 모두 바쁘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전체적인 시장에 대한 그런 그 얘기도 하고 또 종목별로 정보도 교환을 하고 상당히 좀 도움이 되는 시간이에요. 근데 어, 아침 시간에 하기 때문에 이제 시초가 공략주는 좀 뺐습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다시 해드렸는데, 어, 칠월 십일이죠. 씨엔씨 인터내셔널, 그리고 미트박스, 이뮨온시아 이 종목 해드렸잖아요. 오늘 해드리고 나서 주가 급등을 했어요. 근데 이제 시초가방은 데이 트레이딩이기 때문에 올라가면 정, 타점을 잡아서 매도를 안내드립니다. 미트박스는 팔 퍼센트 정도 매수가 대비 상승 중이기 때문에 만 팔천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라고 안내를 드렸고, 씨엔씨 인터내셔널은 매수가 대비 십 퍼센트 상승 중에 사만 오천이백 원 이상에서 매도해서 이걸 챙기자 했었죠. 이후로도 뭐 추가적으로 상승이 좀 더 이어졌고, 이뮨온시아는 매수가 대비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 중이기 때문에 육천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로 했었죠. 일단 단기적으로 매도를 챙겼죠. 육천구십 원까지 오늘 상승을 했었는데 육천 원대 이상에서 매도 타임을 잡았습니다만은 이는 시초가 방이니까 해드렸던 거고, 추세적인 전환들이 이제 서서히 시도하기 때문에 조금 후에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모멘텀이 있고 또 정확한 타점을 잡아서 해드리기 때문에 시초가 방에서는 수익이 안 날래 안 날 수가 없습니다. 현재 날씨는 무덥잖아요. 그런데 계좌를 열어보면 정말 미소를 지을 수 있는 그런 시초가방이 되고 있습니다. 항상 계속해서 날이면 날마다 계좌가 불어나기 때문이죠. 그래서 일단 시초가방 김사부가 삼십오 년간 산전, 수전, 공중전 이런 겪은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종목들을 추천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백 퍼센트 무료긴 하지만 수익들이 엄청 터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전히 뭐 재미를 보지 못하고 있다, 시장이 좋은데 나만 소외되고 있다 이렇게 느끼시는 분들은 김사부의 시초가방 합류를 하시면 되는데, 상단에 김싸부 개인 번호 있죠. 팔삼이구 구육공구로 지금 김사부라고 문자 하나 주시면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이, 삼 초밖에 안 걸리니까 지금 함께 문자 주시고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김사부의 시초가방은 기본적으로 월간, 어, 단위의 목표를 세우고 있는데 월 백 퍼센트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거 엄청 힘들다고 생각하실 텐데 지금 오늘도 뭐 이십 퍼센트짜리 수익이 나왔고 기본적으로 십 퍼센트대는 매일 달성이 되고 있죠. 또 어, 때때로 상한가 종목들도 나와주기도 하는데 뭐 이십 일간 십 퍼센트씩 벌면 이백 퍼센트잖아요. 단순 계산으로. 그런데 이백 퍼센트 하면 믿는 분들이 없어요. 정말 이게 달성도 가능한데. 그래서 김사부와 함께 이제 백 퍼센트 정도는 초과 달성 충분히 가능하니까 정말 수익에 대한 갈증 있는 분들 또, 어, 진, 진심으로 투자하시고 원하는 분들, 이런 분들은 바로 지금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이뮨온시아에 대해서 이제 분석을 해드릴 텐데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동사는 국내 최초로 면역 항암제 안티 피디엘원을 상용한 기업인데 제이의 렉라자와 같은 글로벌 신약을 출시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죠. 일단, 어, 주력 파이프 이 아이엠씨 공공일 이 부분이 이제 부각이 되고 있는데, 이 아이엠씨 공공일에 대한 단독요법이 재발성 또는 불응, 불응성 엔케이티 세포 림프종 환자를 대상으로 한 유효성과 안정성 측면에서 상당히 좀 긍정적으로 나타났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엔케이, 어, 엔케이티 세포의 경우에 어, T세포 림프종은 엔케이세포 또는 T세포에 기원하는 그런 그 림프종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 림프절 이외에 림프 조직에서 발생하는 희귀혈액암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현재까지는 표준 치료제가 이렇게 그 확립이 되지 않기 때문에, 아, 치료가 상당히 좀 어려운 질환으로 분류가 되고 있는 것이죠. 아, 일단 뭐 동사에게는 이 객관적 반응률, 즉 오알알이 칠십구 퍼센트 정도, 그리고 완전 관해 비율이 오십팔 퍼센트 정도로 나타났습니다. 일단 일 년 생존율이 팔십오 퍼센트 및 이 년 생존율이 칠십사 퍼센트로 우수한 장기 유효성을 보였다라고 밝혔는데, 이와 함께 부작용도 이제 관건입니다만은 부작용은 상당히 경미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임상 참여 환자의 이십이 퍼센트는 이 년 이상 장기 투약을 지속을 했는데, 환자 이십육 퍼센트는 일 년 이상 투약 중으로 이 년 치료 기간을 달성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도 있습니다. 그래서 재발하거나 치료에 반응하지 않는 엔케이 T 세포 림프종 환자에게 이 아이엠씨 공공일의 단독요법이 상당히 유의미한 결과를 거둔 것으로 나타났다는 점은 고무적인 결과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표준 치료법이 없어서 치료 없으니 제한적인 환자에게 일단 새로운 대안으로 부각이 될 가능성은 충분히 높다라고도 판단이 되고도 있습니다. 일단 아이엠씨 공공일에 대한 임상 이상 결과 보고서를 바탕으로 해서 시월 달 정도의 국내 희귀의약품 지정을 신청을 할 것이고, 글로벌 기술 이전에 대한 협상도 병행을 해나갈 것으로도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아, 또 다른 파이프라인이 있죠. 바로 아이엠씨 공공이인데요. 이 아이엠씨 공공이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에 중국의 쓰리디 메이슨의 기술 이전되면서 중화권의 독점권이 부여됐는데 이천이십육 년에 추가 기술 이전을 목표로 하고도 있죠. 그래서 이런 파이프라인에 대한 가치가 현재 상당히 좀 긍정적으로 평가가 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이런 가운데서 오늘 뭐 상한가까지 들어, 아, 말아붙였으면 좋았겠습니다만은 지금 차익 매물에 대한 부분들도 좀 만만치가 않은데 추세적으로 봤을 때는 오늘의 양봉은 상당히 의미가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보통 거래가 수반이 되지 않으면서 이제 양봉이 나왔다라면 탄력도 둔하겠습니다만 일단 급락 이후에 거래가 수반이 됐죠. 그리고 양봉이 비교적 크게 나타났습니다. 이십 퍼센트 이상에서 이제 마무리가 되면 좋겠는데 장대 양봉이 나타났죠. 이런 것들은 이제 반전에 대한 시그널로 보, 볼 수가 있겠죠. 상승선의 반전, 독이 이십일 선을 돌파를 했으니까. 그래서 이제 항상 강조를 드립니다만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까지 상승하는 장대 양봉이 나타났을 때 김싸부가 드리는 말이 있죠. 단골 레파토리다 보시면 되는데 항상 비교적 이런 분석들이 들어맞아요. 삼분의 이 선은 마지노선, 그리고 삼분의 일 정도 선은 일 차 지지선이 되지 않겠는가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측면에서 봤을 때 동사의 경우에 일단 그 분봉, 육십 분봉을 한번 보도록 하죠. 육십 분봉으로 보게 되면은 지지 라인에 대한 부분들이 보다 좀 더 명확해집니다. 일단은 오천이백 원대에서 오천오백 원 정도로 설정을 해볼 수가 있겠는데요. 조정을 받는다 하더라도 현재 이십일 선이, 어, 사천구백칠십팔 원, 오천 원 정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천 원은 일단 마지노선이다. 이 선을 깨고 내려가면은 오늘의 그 양봉에 대한 의미가 퇴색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볼 수가 있겠지만 가능성은 희박하다라고 보여집니다. 일단은 오천 오늘 상승폭에 일단 그 삼분의 일 정도 조정을 받는다면 오천백 원 정도 선이 되겠죠. 오천백 원에서 어, 삼분의 일이라면은 오천사백 원 정도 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천백 원에서 오천사백 원 선 라인 이상에서, 그러니까 오천사백 원 일 차, 오천백 원 이 차가 되겠죠. 이런 지지선 확보한 이후에 다시 한번 재상승을 시도할 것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여기서 이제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거래량의 지속성입니다. 오늘 거래량이 모처럼 만에 천오백만 주 정도 수반이 되고 있습니다만은 기본적으로 동사가 이제 회복이 되기 위해서는 지난 그 오월 달과 같은 거래량들, 이때는 기본적으로 어, 못해도 한 칠팔백만 주에서 천만 주씩 거래가 됐잖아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거래량이 모처럼 천, 천만 주 이상 수반이 되고 있습니다만은 칠백에서 천만 주 정도씩은 수반이 거래량이 돼야 되지 않겠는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제만 하더라도 거래가 거의 없었어요. 어제 거래량 측면에서 이렇게 거래가 부진한 상태에서 벗어나지 못했었는데 어제 거래량이 백만 주도 안 됐죠. 그러던 것이 이제 오늘 거래량이 급증하고 있는데 일단 앞에서 언급을 했듯이 뭐 적게 잡으면 한 오백만 주, 오백만 주에서 천만 주대 사이의 거래량들이 수반이 되면 일단 칠천 원에서 칠천오백 원까지 일 차적으로 상승할 것이다. 이게 이제 상장 이후에 가장 거래가 집중이 됐던 구간이죠. 그래서 일 차 목표치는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일단 후속 매수가 계속해서 뒷받침이 된다면 이 고비를 넘어서서, 그러니까 거래량이 단발성에 그치지 않고 꾸준하게 수반이 돼야 되는 것들이 필요해 보이는데, 왜냐하면 이게 이제 손바뀜 현상이 활발하게 진행이 된 것 때문이죠. 이 매물들을 소화하기 위해서는 거래량이 계속해서 뒷받침이 되는 것들이 필요한데, 이런 것들이 수반이 된다라면은 피날레가 또 나오면서 구천 원에서 만 원까지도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다. 아직 이 부분은 이제 확인 과정이 필요한 것이고, 일 차적인 측면에서는 칠천 원에서 칠천오백 원까지는 충분히 바로, 어, 빠른 시일 내에 진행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조정을 받을 시점에서, 어, 거래량 또 지지 여부 이 부분들을 잘 체크하면서 대응을 하시면 훨씬 더 수익들을 높여 나갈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타점을 잡아서 실시간으로 이제 중요한 타점을 잡아서 공략을 하는 것들이 아주 중요한데요. 김싸부가 오늘 그 시초가방에서 매수 매도 타이밍 잡아드렸던 거 보시죠. 정확하게 시초가에 매수를 해서 육천 원대에서 매도를 해드렸잖아요. 이런 것처럼 타점을 잡아서 실시간으로 안내를 드리니까 이것들을 잘 활용하시면 수익을 더 극대화시킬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제 보시는 영상 하단에 보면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가 있는데 이 김싸부가 링크를 두 개를 올려드리고 있어요. 첫 번째 링크는, 어, 일단 그 이뮨온시아에 대한 실시간 대응을 해드릴 텐데, 첫 번째 링크를 눌러서 이렇게 이제 양식대로 적어주시는데, 이뮨온시아에 대한 매수 가격대 또 비중 이런 것들을 적어주시면 김싸부가 일단 그 매수에 대한 부분 또 매도에 대한 타점 이런 것들을 실시간으로 잡아서 안내를 드립니다. 그러니까 이것들을 잘 활용하시면 어, 오늘 시초가방에서 했던 것처럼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을 것이고, 그리고 두 번째 링크는, 어, 전체적인 종잣돈을 올해 크게 불려보고 싶다. 한 다섯 배 정도씩, 예, 하, 하반기에 종잣돈을 불려보고 싶다. 이런 열망들, 야망, 욕심들이 있는 분들은 두 번째 링크를 통해서 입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모두 뭐 무료니까 비용 부담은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겠고, 그리고 시초가방은 월 백 퍼센트 목표를 한다고 했었죠. 충분히 달성들이 가능한데 시초가방에서는 아주 다이나믹하게 움직입니다. 변동성이 커요. 그런데 매일매일 승부를 봐야 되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이 하락을 해도 편안하게 수익을 챙길 수가 있습니다. 변동성이, 전체적인 시장은 변동성이 큰데 수익들을 계속해서 올리니까 편안하게 수익들을 챙겨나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계좌를 보면 볼수록 미소가 지어질 수 있는 그런 시초가방이 현재 되고 있는데요. 여기서 이제 수익들을 올려보고 싶다. 지금 바로 김싸부라고 문자 상단에 있는 번호로 주시면 함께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